대응의 5가지 논점은 간단간단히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20만 원 미지급 책임 갖고 야당이 지금 쩔쩔매고 있는데 요번 주만 견디면 정세가 완전히 바뀝니다. 요번 주만 지나면 정부 안으로 7월 달에 20만 원 지급하는 건 완전히 불가능해져요. 근데 가능해집니다. 왜? 현행 기초노령연금 5를 10으로만 바꾸면 돼요. 이건 아무 준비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이미 법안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정부 안을 야당이 안 받았어요. 즉 정부 안을 야당이 발목을 잡았기 때문에 지금 7월 지급이 결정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까지는 경로당에 가가지고 새누리당이 선전하는 게 맞았어요. 우리가 법안이 있는데 야당이 발목 잡아서 지금 못 되고 있다. 지금까지는 그랬어요. 근데 이제 요번 주만 지나면 정부 안은 사라집니다. 정부 안으로는 7월달 지급이 불가능해져요. 기술적으로. 뭐만 남냐? 야당 안만 남아요. 현행 기초노령연금을 일단 무조건 10만, 20만 원으로 올리자. 그리고 추후 국회 내에 뭐 특위를 만들어가지고 다시 연금개혁안을 진지하게 하자는 거죠. 자, 7월 지방선거 때 지금 20만 원, 7월, 6월 지방선거 때 20만 원 미지급 책임을 누구한테 있을까의 문제인데 저는 야당이 요번 주만 버티고 그냥 가라. 그럼 그다음부터는 당장 7월에 20만 원을 줄 수 있는 법안이 있는데 이거를 동의하지 않고 있는 정부 여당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저는 그 정세를 그렇게 판단합니다. 앞으로 그리고 공약을 어긴 박근혜 정부를 혼내줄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근데 지도부가 떨어요. 이게 너무 큰 싸움이 되다 보니까 특히 이제 어르신들의 표가 대부분 보수적이다 보니까 계속 고하는 것이 위험하다고 보는 것 같아요. 지도부는. 김한길, 전병헌, 안철수 미쳐버리겠습니다. 이 세 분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막 흔들리고 있는데 저는 절대 불리하지 않다. 야당이 야당답게 가라. 두 번째는 물가연동 빨리 알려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국민연금 연계 대응 논리. 단순하게 왜 국민연금 가입자한테 불이익을 주냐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국민연금 가입자한테 불이익을 주는 건 나의 얘기잖아요. 물론 이게 당장 호소력은 있죠. 현 세대 내 불이익 형평성 문제를 얘기하는데 저는 이것도 추가해 줬으면 좋겠어요. 국민 미래 세대들과의 관계, 국민연금 미래 재정개혁 가능성을 지금 봉쇄시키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국민연금에서는 두 가지 생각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보면 자기 급여가 깎이는 거 이런 불이익에 대한 이해관계도 있고요. 또 하나는 워낙 미래 재정 부담에 대한 그 걱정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이러다가 우리 자식 세대들이 폭탄 맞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도 이 엄마 아빠들이 해요. 따라서 지금 내가 불이익을 받는 것도 강조해야 되겠지만 이것만 강조해 왔지만 후세대들이 진짜 핵폭탄을 국민연금에서 맞게 된다. 지금 정부 안으로 가게 되면 이런 논리들이 추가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급 대상 범위는 원래 우리가 보편주의 100%를 주장하는 건데 이제 70%로 거의 의견이 모아졌어요. 그래서 일단 70% 주고 그다음 다시 단계적으로 좀 상향시키는 방식으로 조금 로드맵을 짜면 시민사회나 혹은 뭐 진보 정당들이 갖고 있던 보편주의 기초연금을 기본 원칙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지금 정세에서 지금은 이제 70% 주는 걸로 거의 굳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해서 가자는 게 제 대안이고요. 다섯 번째가 이제 실질적 재현 방안이지요. 현 세대 기초연금 하면 돈이 많이 든대요. 근데 여기 있는 수치가 있는 것처럼 2040년, 50년 가더라도 모든 어르신한테 20만 원 주더라도 저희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감당할 수 있는 재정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회적 합의를 이끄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래 복지 재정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떠한 방안이 가장 사회적 합의를 잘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게 사실은 저희 내가 만드는 복지국가, 세바사, 노년유니온이 가장 고심하는 거죠. 두 가지, 세금 정의를 확보하자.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세금 내내 저항하니까. 두 번째는 복지재정 확충에 있어서 비전이 있는 세원을 제안하자. 그래서 저희가 얘기했던 게 사회복지세죠. 이렇게 세금을 내면 복지에만 쓰는 것으로 못이 박혀있는 목적세이기 때문에 4대강에 빠질 일이 없지요. 그리고 소득세, 법인세 너무 헷갈려요. 그냥 단일 한 방으로, 사회복지세 한 방으로 지금보다 20% 더 내면 연 20조 원이 확보됩니다. 그럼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대부분의 보편주의 복지와 지방재정까지 이거 한 방으로 다 해결돼요. 그 안에 설계도는 복잡합니다. 소득세도 얼마 떼고 법인세 떼는데 그거는 일반 국민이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제도 설계만 그렇게 하는 거고, 사회복지세는 무조건 지금 내는 누진적인 직접세, 소득세, 법인세, 종합부동산세, 상속증여세, 이 네 가지 세금에다가 지금보다 내는 거에 20%를 더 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우리 세금 부담이 커지겠네? 사실 이 누진도를 가진 직접세를 보면요, 중간계층이 내는 세금은 되게 얼마 안 돼요. 우리가 세금에 대한 여러 정보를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드리는 우려인데, 논쟁이 시작되면 저는 충분히 중간계층들의 동의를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 지출에 대한 불신을 안고 있는 게 우리 사회 현 주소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이런 보편주의 기초연금 같은 거, 그리고 무상의료도 그렇고 돈이 필요한데 돈이 어떻게 마련될지에 대해서 좀 실질적인 방안을 제시해 줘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결국은 돈이 없으니까 할 수 없지 뭐 이렇게 이제 수동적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래 재정의 출구도 마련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 저희는 그래서 이런 사회복지세 운동을 하고 있고, 아까 제가 매주 토요일마다 저희가 사회복지세 서명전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생각 주제, 자, 한국 사회 연금 의제의 특징은 좌우가 없고 여야만 있습니다. 아셨죠? 파퓰리즘 정치가 있는 거고요. 시민사회 진보진영 연금 활동도 대단히 파퓰리즘적이에요. 반정부 이상의 활동을 정부 비판하니까 무조건 정부 그러니까 이제 방안이 틀린 거죠.
굳이 얘기하면 세대 영속적인 제도인 국민연금에 대한 진지한 접근을 기존의 정치권도 시민사회들도 해오지 못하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제 제안은 이거예요. 더 이원체계는 이원체계인데 중심부가 국민연금이 아니고 기초연금으로 가자는 게 제 주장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가는 거죠. 지금 옛날 모형은 국민연금만 있었어요. 60%로. 지금은 국민연금 40%와 기초노령연금 10%가 있습니다. 어떻게 갈래? 이게 괜찮지 않습니까? 재정은 서로 똑같은 재정인데 하후상박적으로 세대 간의 형평성을 완화시키고 세대 내 형평성, 세대 간의 형평성도 완화시켰지 않습니까? 얘가 줄어들면 세대 간 형평성이 완화되고요. 얘가 늘어나면 세대 내 형평성이 좋아지죠. 그럼 더 하자, 더. 기초노령연금을 15로 늘립시다. 그러면 세대 내 형평성이 더 좋아지죠. 국민연금을 더 깎읍시다. 그러면 미래 세대 부담이 줄어들죠. 저 손해인가요? 똑같습니다. 10% 줄이고 기초연금 5% 올렸으니까 중간 가입자는 똔똔입니다. 다시 한번 어게인 2007년이죠. 다시 한번 2007년 기계를 한 번 더 작동시키는 겁니다. 한 번 더 하후상박적으로 현세대 내 형평성을 제고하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책임질 기초노령연금 재원을 늘리고 국민연금의 미래 부담을 줄여주는 겁니다. 멋지죠? 근데 여기에 하나의 약점이 있어요. 그러면 현 세대가 책임질 재정, 기초노령연금이, 기초연금이 커지는 거죠. 따라서 현 세대가, 그래서 저는 이게 정직하다는 거죠. 현 세대 스스로 책임지는 그 재정에 대해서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재정을 설계하라는 겁니다. 저희는 사회복지세 갖고 세금 내겠다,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회복지세 재정을 가지고 과감하게 15%까지의 기초노령연금 인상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되면 연금 지속 가능합니다. 후세대하고 당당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지금 우리 세대가 직접세 중심의 재원을 확충하는 이 노력에서 성과를 내야 된다고 보고요. 이런 의견을 가진 아직 그 목소리 많지는 않아요. 저희 오늘 공동 주최했던 저희들 단체들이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꼬마도 사회복지세 만들어 달라 그랬고요. 작년 8월 달에는 저희가 사회복지세 법안도 국회에 청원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청원한 날 기념으로 저기 종로에서 이렇게 도입 서명운동 발족식도 했습니다. 예, 여기 지금 이게 복순이에요. 사회복지세 꼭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사기친 거 말고 우리가 그 실제 마지막 내용에서 그 오건호 박사님이 가장 문제 삼는 거는 미래 세대와의 형평성 문제를 전혀 고민하지 않고 현 세대 때문에 생길 세금 부담 요 문제를 하여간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적인 부담을 덜면서 그 국민연금 쪽은 그냥 그대로 놔둠으로써 뭐 하고 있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신 거잖아요.
예.
근데 그런 그 국정 운영자로서 어떤 책임감의 문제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선거 때 민주당은 뭐가 좀 달랐나요? 그러면 그 점에서 지금 비판하신 지점으로만 민주당을 대통령 선거 때 예, 민주당은 그런 점에서 뭐가 좀 달랐던 거예요?
선거 때는 어떤 선거, 그러니까 지난 2012년 선거 때
어떤 거?
민주당은 80% 노인한테 국민연금 연계 여부를 따지지 않고, 현재가 지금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이 별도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이해하기로는 박근혜 후보는 100% 모든 노인한테 20만 원 따지지 말고, 문재인 후보는 80%한테 20만 원 이렇게만 이해하고 있었고요. 저희가 2012년 대통령 선거 즈음에서도 촛불도 하고 했는데 저희도 민주당에 대해서 굉장히 저희가 날을 세웠었어요. 박근혜 후보는 아까 증거가 잡혔어요. 재정 소요 자료를 그래도 발표했기 때문에 저희가 증거를 잡은 겁니다. 민주당은 재정 소요 자료를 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네 했는데 돈을 어떻게 구해는, 민주당은 박근혜 후보보다 공약이 더 셌는데 기초연금만 빼고는 아직 내지도 않았어요. 둘 다 저희가 그래서 내만복이 2012년 출범한 이유도 이 정치권 믿고는 도대체 복지가 제대로 갈 것 같지 않다. 풀뿌리들이 나서야 된다고 했던 이유도 뭐 이거는 뭐 질적으로 평가하기 어렵지만 똑같습니다. 공약은 내걸었지만 재정 방안이 없다는 의미에서는 민주당도 비슷했고, 저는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해요. 대략 한 2배 정도 됩니다. 공약 내용만 따지면 소요 재정이 문재인 후보가 당선되었으면 난리가 이거보다 더 컸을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정 방안 없이 두 진영이 꽃놀이 노래를 했고 지금 다 수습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대통령이 된 자만 지금 검증 대상으로 올라 있는 거죠. 질문에 맞지만.
아니 그러면은 그 제가 질문 드렸던 것 중에서 이제 기초노령연금 쪽을 말씀하셨는데 국민연금에 대한 개선 방안이나 이런 것은 민주당이
국민연금은 노코멘트 둘 다 없었습니다. 국민연금은 건드릴수록 표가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지금 사실상 국민연금을 건드리는 거죠. 국민연금 가입자한테 불이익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연금 개혁 논의를 더 어렵게 하는 거죠. 법상은 5년 한 번씩 해야 돼요. 5년 한 번씩 개정, 국민연금 제도 개혁을 해야 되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임기 중 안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말을 못 꺼냈죠. 이렇게 해서 지금 국민연금 핑계로 기초연금을 깎았는데 어떻게 국민연금 개혁하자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네. 민주당은 재정 마련 없이 노인 80%에게 20만 원. 네. 그런 얘기 있었죠. 예, 두 번째.
아, 예. 아, 저기.
저기 안 돼.
저 강의 잘 들었고요. 제가 궁금한 점은 제가 과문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기초연금이 이연되는 성격의 연금이 아니고 보편적인 사회수당 제도의 하나라고 이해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2007년도에 연금 개혁 당시에 왜 그 당시에 A값의 5%라는 그런 기준 외에 재원도 달랐고 연금하고도 통합돼서 연계되어 있는 부분이 없었는데 왜 굳이 기초연금이라는 말을 사용해서 노인수당이나 노령수당이라고 갈 수도 있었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 좀 의문이고, 그리고 이제 와서 이제 그 박근혜 정부 안에서 그것이 정말 본격적으로 국민연금하고 연계되면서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기초연금을 더 확대돼야 된다는 주장은 저는 굉장히 신선한데, 기초연금 제도는 어떤 보편적인 사회수당 제도로 그냥 가는 게 맞고, 그리고 국민연금 제도가 그 제도 안에서 사회보험 제도로서 그 제도 안에서 어떻게 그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안은 없는 건지 그게 궁금해요.
지금 말씀하실 때 그 노인수당은 사회수당처럼 보편주의 방식의 노인수당을 의미하신 거죠? 예. 아까 그 유시민 장관이 특명을 받고 장관으로 임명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정부다 보니까 재정 고민을 하죠. 기초연금이 모든 노인한테 주는 것이기 때문에 돈이 엄청 많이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정운영자로서는 기초연금의 기자도 못 꺼내는 거예요. 근데 한나라당은 기초연금을 받아주지 않으면 협상에 안 나서겠다고 하고, 그래서 유시민 장관이 낸 아이디어가 그때까지 이름은 기초연금이었어요. 그때 한나라당이 기초연금, 강력한 기초연금을 주장했는데 유시민 장관이 협상 카드를 꺼냅니다. 근데 한나라당의 기초연금과 구분하기 위해서 신조어를 만들어요. 그게 기초노령연금입니다. 그래서 한나라당의 기초연금이 있고 진보정당의 민주노동당의 기초연금이 있고, 여기는 사회수당 방식이에요. 모든 사람한테 주는 보편주의 기초연금이 있었고, 유시민 장관이 저쪽하고 협상을 하려다 보니까 카드를 꺼내는데 기초노령연금을 꺼냈어요. 왜 이름을 달리 지었느냐? 공공부조 방식으로 꺼냈어요. 모든 노인한테 주는 게 아니고 저소득계층한테, 40%의 저소득계층한테만 주는 걸로. 금액은 얼마? 시작은 같이 하자. 왜냐하면 이쪽 기초연금주의자들도 처음부터 20% 주긴 어렵잖아요. 처음부터 40만 원 주긴 어려우니까 시작은 5%로 하자 그랬어요. 그럼 당시 가격으로 8만 원으로 해서 차곡차곡 올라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시민 장관이 주목했던 건 8만 원입니다. 그래! 우리 8만 원짜리 도입할게. 그 대신 너네는 사회수당 방식의 보편주의 기초연금이지만 우리는 저소득계층한테만 주는 공공부조로. 그래서 용어를 기초노령연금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금액은 어떻게 올라가느냐? 기초생활보장급여처럼. 기초생활보장급여가 중앙생활보장위원회 정하긴 하지만 거의 다 물가 한번 정하고 또 2년 물가 연동되니까 물가 연동 방식이죠. 그래서 유시민 장관이 처음 냈던 게 우리 기초노령연금은 처음에 8만 원으로 시작해서 물가와 연동해서 올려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공공부조가 됩니다. 저희는 연금이 되려면 우리나라 연금은 국민연금이잖아요. 국민연금의 급여가 국민연금의 가입자 평균 소득 A값과 연동되어 가잖아요. A값과 연동해야 펜션 연금이지 물가와 연동하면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안 받았어요. 안 받으니까 이제 당시 열린우리당이 저희 민주노동당을 노크를 합니다. 야, 족보로 오면 그래도 우리하고 더 가깝지 왜 새누리당하고 같이 노냐? 그건 그렇지요. 근데 안 받아주니까 그렇지. 그래서 저희가 요구했죠. 진짜 협상을 하고 싶으면 8만 원으로 시작하는 건 합의가 됐어요. 그 대신 인상 방식을 물가 연동이 아니고 A값 연동을 하라는 게 저희 민주노동당 협상 카드였어요. 당시 한명숙 국무총리 시절인데 제가 듣기로는 경제장관 회의들이 모여갖고 기획재정부에서 엄청나게 반발했는데 한명숙 국무총리가 결단을 내려가지고 물가 연동을 A값 연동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좋다. 그러면 지금 너희 기초노령연금 뭐 대상은 좀 왔다 갔다 하지만 A값 연동이면 연금으로서 족보를 부여하겠다. 협상하자. 그래서 2006년에는 민주노동당과 열린우리당이 한편에서 했어요. 2007년에는 제가 짝을 바꿨는데 그래서 그렇게 들어온 거죠. 그러다가 그래서 이제 A값으로 다 논의가 됐고 지금 물가 연동을 다시 살짝 새누리가 집어넣는데 이거에 대해서 유시민 장관이 이제 어디 인터뷰에서 강하게 비판하셨더라고요. 정부 안에 가장 독소조항이라고 잘 찌르셨어요. 본인이 너무 잘 알지요. A값 연동으로 가면 미래 재정이 커지고 물가 연동으로 가면 갈수록 줄어들어요. 그래서 본인이 물가 연동을 주창했던 분입니다. 아니까 지금 이제 비판하는 거고 대상은 <coughs> 열린우리당 40%, 그 다음에 80%, 민주노동당 80%, 새누리당 100% 이렇게 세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서로 어떤 그 당시에 이렇게 이런 협상 과정에서 결국은 70%로 잠정적으로 정해진 거죠. 그래서 이게 70이 더, 지금 보건복지부는 70에서 낮아지는 걸 상상하고요. 그 다음에 당시 새누리당과 민주노동당은 70을 시작해서 더 키울 걸로 생각하고 동상이몽으로 그게 합의된 겁니다. 그래서 약간 굳이 얘기하면 기초노령연금이 시작된 거는 이제 유시민 작품인데 공공부조, 물가연동으로 시작됐다가 A값 연동으로 바뀌면서 연금 논의 틀 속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또 애초 열린우리당에 꼼수였어요. 그러다가 다시 저희가 반발해서 연결시켰던 걸 풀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국회 논의 때 이 국민연금하고 연계하는 것이 2007년 개혁 때 후속 과제로 남았던 거다라고 지금 새누리가 주장을 해요. 왜냐하면 기초연금법에 보면 이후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의 재구조화를 논의한다라고 돼 있어서 그 재구조화에는 지금 이 국민연금 연계해서 기초연금을 깎는 것도 포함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사실과 다릅니다. 그렇게 하려고 열린우리당 했다가 그것이 정리가 됐어요. 그렇게 안 하는 걸로. 그게 이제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연금에서 병급조정이라고 하는데요. 개인 가입자 간의 병급조정이죠. 두 개를 받으면 일부 둘 중에 하나를 감액시키는 것을 안 하는 걸로 2007년에 합의를 본 거예요. 근데 이제 와서 그걸 되살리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병급조정 하지 말고 각자 주자는 겁니다. 그러면 국민연금 가입자들은 기초연금 혜택뿐만 아니라 국민연금 혜택도 보게 돼요. 저희는 그걸 인정하자는 겁니다. 그 대신 기초연금 재원을 누가 대지요?
상위계층이 되죠. 그래서 기초연금은 순수 tax이기 때문에 기초연금 재원 마련이 사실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현 세대들이 그 재원을 마련하려면, 즉 우리가 그 관문을 통과하려면 상위 세대의 협력을 구하지 않을 수가 없죠. 세금을 우리가 가서 그냥 뜯어올 수는 없잖아요. 법을 통과시켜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형평성의 문제를 받는 걸로만 따지면 제 주장에 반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국민연금 가입자들은 또 받네? 근데 기초연금을 계속 키워가게 되면 결국은 이 재정은 국민연금 안에 있는 상위계층들이 이렇게 내는 구조로 같이 짝을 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서로 키워가고 수혜자는 수혜자대로, 그 다음에 재정 부담의 부담자들은 같이 가게 하는. 이래야 어떻게든 이 틀 내에 각 계층 원들이 참여하지, 그렇지 않고 누구는 내기만 하고 누구만 받기만 하고, 서구 복지국가에서도 그렇고 아마 그런 구조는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런 제안을, 그래서 각자 별도로 가자는 거죠. 정부가 다른 나라의 예를 자꾸 들고 있어요. 정부한테 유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럽 복지국가는 대부분 기초연금이 있는데 처음에 도입할, 지금 우리 야권이 주장하는 것처럼 보편주의 기초연금을 도입을 해요. 그러다가 이제 고령화 때문에 노인이 많아지니까 이 기초연금 재정을 감당하기 어렵지요. 그래서 기초연금을 상위계층은 안 주는 방식으로 자꾸 깎고 있어요. 그래서 서구 복지국가들도 보편주의 기초연금을 했다가 재정 부담이 너무 커서 이렇게 선별해서 주고 있다. 상위계층들은 안 주고, 그러면서 왜 우리만 국제적인 기류에 역행하느냐, 이런 식으로 정부가 반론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해외 사례는 정부한테 좀 유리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의 반론은 그만큼 우리가 큰 다음에 그렇게 구조조정하겠다. 지금은 국민연금도 그렇고 노인 빈곤율도 그렇고 그리고 세입도 작고 이렇게 기초연금 키우고 재정 늘리고 국민연금을 성숙시키고 이렇게 각 재정과 연금제도의 선순환을 이루어서 안정화시킨 다음에, 그리고 그때는 또 고령화도 우리가 더 커지겠죠. 노인들도 많아질 거니까. 그럼 또 그때에 맞춰서 또 연착륙 조정을 하는 거예요. 즉 저쪽은 이제 40대가 돼서 중년 관리 좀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 운동도 하고 달리기도 하는 쪽인데, 우린 15살 이제 초등 5학년 애한테 너도 한강을 뛰어라, 마라톤을 뛰어라 하면 뛰다 죽죠. 지금은 애를 더 키워야 될 단계고 재정을 늘려야 될 단계고, 그런 의미에서 서구의 기초연금의 변동을 지금 우리나라에 적용하는 건 적절치 않다라고 저희는 반론을 합니다.
저 인생이모작 지원센터
글쎄 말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그때 강의 잘 들어서 또 어떻게 돼요?
예.
아, 그리고 다른 나라 사례 또 좀 많이 소개시켜 주셨으면.
예. 예, 제가 많이 알지 못하는데 하여튼 더 열심히 공부해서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